사랑과 상처 사이. 가슴이 덜썩 내려앉았다. 너무 어이가 없어 눈물도 나오지 않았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갈기갈기 찢긴 기분이었다. 사람이 너무 순수해서 그래요. 순수하기만 하면 바보같이 이용당한다는 어머니의 말씀이 떠올랐다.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다. 남편과의 잠자리에서 왜 이걸 깨닫지 못했을까? 그럴 수 없었으니까. 그럴 수 없으니까 인생이겠지. 고객을 만나러 가는데 한 젊은 남자에게서 연락이 왔다. 자신이 운영하는 방송국에 게스트로 출연해달라는 말이었다. 그럼 그렇지. 그래도 썩 나쁜 놈 같진 않았다. 요즘 젊은 친구들 치고는 진정성이 느껴졌다 할까? 아무튼 나쁘지 않았다. 어쨌든 난 뭐든 해서 더 벌어야겠다고 생각했다. 한 푼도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은 그만. 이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. 인생은 빠르지만 그 여정 속에서 받은 상처는 굉장히 느리고 가늘었다. 유난히도 유별나게도 가진 상처를 다 짊어지고 내가 살아온 이유는 뭘까 생각하며 페달을 밟았다. 한쪽으론 이번 달에 들어올 실적이 얼마인지 세는 소리가 들려온다. 이러다가 또 미쳐버리는 건 아닐까. 슬슬 내 이야기가 흘러나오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다. 아이러니하게도 밖은 날씨가 참 맑다. 정말 아이러니하게도.